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으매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으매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 사사 기드온이 변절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는 자기의 군사들을 혹사시키며 몰아붙였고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 동족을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면서 왕처럼 행세했습니다.
백성들은 이러한 과정을 쭉 보고서 결국 뭐라고 요청을 하느냐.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자손들이 왕이 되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이러한 요청은 백성들의 시야가 무척 흐려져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구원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기드온을 향해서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백성의 안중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전쟁을 승리로 이끈 기드온, 자기를 거스르는 자들을 확실하게 제거해버리는 기드온, 왕처럼 행세하는 이 기드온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백성이 이런 반응을 보인 데에는 기드온의 탓이 무척 큽니다. 그가 앞장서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앞장서서 여호와의 이름만을 높였더라면, 그리고 그가 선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였다면 백성이 이런 반응을 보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자기를 높이고 나아가 자기를 두려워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결과로 백성이 기드온에게 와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이렇게 요구하기까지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백성의 요구에 대한 기드온의 대답을 보면 그 대답은 또 대단히 모범적입니다. 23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23절 읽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지금 기드온이 한 이 말은 대단히 모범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여호와가 왕이시다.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통치를 받아야 한다. 이것은 사사기의 주제이기도 한데 바로 이 탁월한 진술을 기드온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고백은 아주 모범적이었지만 뒤이어 보여주는 기드온의 행동은 이 고백과 너무나 다릅니다. 그는 입술로는 나는 왕이 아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의 실제 삶을 보면 그는 왕과 다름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24절에 보면 기드온은 백성들이 전쟁에서 탈취한 많은 양의 금 귀고리를 나에게 달라고 합니다. 백성은 기드온이 달라고 하자 두말하지 않고 다 갖다 바칩니다. 26절에 보면 그 금의 양이 1700세겔이라고 합니다. 금 1700세겔은 5천 돈이 넘는 그런 양입니다. 오늘날 시세로 환산하면 10억이 훨씬 넘는 돈입니다. 지금 기드온은 백성들에게서 엄청난 재물을 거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초승달 장식들, 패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옷과 낙타의 장신구 등을 얻습니다.
이 품목들은 주로 왕들이 사용하는 장신구들이고 특별히 자색 옷은 오직 왕만이 입는 옷입니다. 그런데 왕과 연관된 이런 장신구와 의복을 기드온이 다 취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기드온은 엄청난 재물을 백성들에게서 거두고 있습니다. 왕의 물품들, 왕의 의복을 취합니다. 이것은 바로 왕과 다름없는 행동입니다. 그는 입술로는 나는 왕이 아니다 그렇게 말했지만 실제 삶으로는 왕과 똑같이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를 보면 이 기드온이 말로는 왕이 되지 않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무척 왕이 되고 싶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29절로 31절을 보면 왕이 되고 싶었던 이 기드온의 속마음을 더욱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많은 아내를 두고 70명의 아들을 뒀습니다. 세겜에는 첩까지 뒀습니다. 이 많은 아내와 첩은 전형적인 왕의 모습입니다. 더욱이 첩을 통해 낳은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느냐? 아비멜렉이라고 지었습니다. 아비멜렉이라는 이 이름의 뜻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이런 뜻입니다. 기드온이 자기 자신을 왕으로 여기며 왕처럼 실제 살았기 때문에 아들을 낳고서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그렇게 이름을 지은 겁니다. 이렇게 입술로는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말했지만 삶으로는 내가 다스린다고 외쳤던 사람, 그가 바로 사사 기드온입니다. 여러분, 입술의 고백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더욱 중요한 것은 그의 실제 삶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입술의 고백을 삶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오늘날 입술로는 대단한 고백들이 나오지만 실제 삶은 그 고백에 상반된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지만 삶으로는 자기 영광을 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입술로는 예수가 주라고 고백을 하지만 실제 삶을 보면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입술로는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말하지만 실제 삶을 보면 자기가 교회의 머리처럼, 교회의 주인처럼 행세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입으로는 사심이 없다, 욕심이 없다 그러면서도 뒤로는 온갖 탐욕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찬양을 할 때는 그렇게 거룩을 부르고 거룩을 높이는데 실제 삶을 보면 불경건하기 그지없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도 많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오늘 본문의 기드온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변질된 모습이요, 타락해버린 모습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크게 경계하고 입술의 신앙 고백이 반드시 실제 삶으로 나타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변질된 기드온은 급기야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 자기의 성읍에 둡니다. 이 에봇이라는 것은 대제사장의 의복을 말하는 것인데 우림과 둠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이것은 성막에서 대제사장만이 사용해야 하는 물품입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사사로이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가 사는 성읍에 두었습니다. 자기 성읍에 일종의 성물을 둠으로써 자기의 권위를 한창 드높이려는 의도입니다. 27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이 금 에봇을 음란하게 위했다고 합니다. 이 에봇을 섬기면서 영적인 간음을 행했다는 뜻입니다. 아마 이 에봇을 향해서 소원을 빌기도 하고 에봇을 치장하고 그 앞에 뭔가 갖다 바치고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이 에봇을 우상으로 섬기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배교의 모습을 보인 겁니다. 이런 이스라엘은 기드온이 죽어버리자 더욱 심각한 우상 숭배로 나아갑니다. 이미 기드온 생전에 에봇을 우상으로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나마 에봇을 우상으로 섬길 때에는 에봇이 여호와 하나님과 연관이 있는 물품이기 때문에 여호와를 빙자한 우상 숭배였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죽은 후에는 여호와라는 그 이름 자체를 기억하지 않는 우상 숭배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바알들을 섬겨버립니다. 여러분이 기드온은 처음 사사의 사역을 바알의 제단을 헐고 바알과 아세라의 우상을 없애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우상을 제거했던 그가 승리한 후에는 에봇이라는 다른 우상을 만들어내고 그 우상 숭배의 죄에 이스라엘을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후에는 이스라엘이 다시 바알을 섬기는 모습으로 가버렸습니다. 바알에게 다시 이 백성이 종속되어 버린 겁니다. 이 일에 기드온이 기여한 바가 상당히 큽니다. 기드온이 비록 큰 승리를 거두기는 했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40년의 평안을 누리기는 했지만 그는 결국 실패한 지도자의 다름 아닌 것입니다. 기드온이 이렇게 실패한 데에는 초심을 잃어버린 이유가 아주 큽니다. 이 기드온은 처음에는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못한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두려움도 많아서 거듭 하나님께 표징을 구하면서 싸움에 들어졌습니다. 확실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나는 살 수 있고 나는 이길 수 있다, 이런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러던 그가 큰 승리를 거두면서 점점 교만해졌습니다. 자기의 영광을 과시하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 앞에 엎드리기를 원했습니다. 왕이 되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혔고 실제 왕처럼 살았습니다. 처음에 낮은 모습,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의식은 다 사라져버리고 한껏 교만해져 버린 겁니다. 기드온은 이렇게 초심을 잃어버리고 변질되어서 실패한 지도자가 되고 만 겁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신앙에 있어서 초심을 잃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처음에 목사 안수를 받았을 때, 처음에 내가 직분을 받았을 때, 처음 교회 사역의 책임을 맡았을 때, 여러분 그때의 마음, 낮고 겸손했던 마음, 자기 연약함을 잘 알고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자 했던 그런 마음, 여러분 그런 마음을 변함없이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승리한 후에 무너져 버리지 말고 초심을 잘 유지해서 끝까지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승리 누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드온의 변질과 타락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결코 이런 변질과 타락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술로는 정말 모범적인 신앙을 고백하면서도 실제 삶으로는 그 고백과 상이한 삶 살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우리의 실제 삶이 언제나 일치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또한 원합니다. 처음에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 하나님을 의지해야지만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변함없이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초심을 잃어버리고 초심에서 이탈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여 주시어서 초심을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초심을 잘 유지하여서 끝까지 온전한 승리, 영적인 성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다시금 기도합니다. 다시금 우리의 겸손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낮아진 심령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